주 2회 이것으로 당뇨병 37% 감소. 연세대 연구에서 밝혀진 비밀. 여러분, 주 2회 근력 운동으로 당뇨병을 37%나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지혜가 찾아갑니다. 2025년 5월 연세대학교 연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주 2회 이상 근력 운동을 한 고령층은 당뇨병 유병률이 29% 낮았고, 걷기와 근력 운동을 함께하면 무려 37%까지 감소했습니다. 이렇게 실천해보세요. 첫째, 주 2회 의자 스쿼트. 의자를 뒤에 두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. 10회 1세트로 시작하세요. 둘째, 페트병 들기. 500ml 물병을 양손에 들고 팔꿈치를 구부렸다 펴세요. 10회씩 반복하세요. 셋째, 벽 짚고 발꿈치 들기. 벽을 짚고 발끝으로 3초간 서 있다가 내려오세요. 10회 반복하면 됩니다. 근력 운동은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여러분, 60세든 80세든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부터 주 2회 의자 스쿼트 10회로 시작하세요. 근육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행복의 비법을 매일 받아보세요.